유명 브랜드의 4, 500만 원대 제품도 상단 매트리스 높이만 40cm가 넘고 2천만 원대 최고급 모델은 무려 50cm에 이릅니다. 뿐만 아니라 T급 호텔의 매트리스 역시 모두 두껍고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매트리스가 이렇게 높은 이유는 바로 내장재가 충실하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샌드위치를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것 같은데요. 편의점 샌드위치는 내용물이 적어 얇은 편이지만 고급 수제 샌드위치에는 신선하고 다양한 재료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두껍고 또 맛도 훨씬 뛰어나죠. 매트리스도 같은 이치입니다. 풍성한 쿠션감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내장재가 다양하고 레이어가 여러 층으로 충실하게 구성되어야 하는데 그렇다 보니 높이가 높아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높은 매트리스가 좋은 이유 또 하나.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먼지가 바닥에 쌓이게 되는데 낮은 침대를 사용하면 바닥의 먼지를 더 많이 흡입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높은 매트리스일수록 더 위생적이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죠. 높은 침대가 불편하시면 저상형 프레임이나 낮은 베이스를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